Break it down.
아, 예, 폴라리스 오피스와 핀공이 협업해서 처음으로 여는 레깅스 볼링 대회 너무 성황리에 마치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 볼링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색 볼링 대회를 개최하신 핀공 너무나 고생 많이 하셨고요. 저희도 후원하게 돼서 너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폴라리스 오피스 핀공 화이팅!
아, 네. 이렇게 핀공 레깅스 대회 정말 너무 이색적이었고 생각보다 너무 더 즐거웠고 앞으로 더 대중들이 더 많이 즐기면서 앞으로도 더 즐거운 플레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너무 좋은 경기였던 것 같아요, 진짜.
네, 이렇게 이색 볼링 대회를 처음 저도 이렇게 관람을 좀 해봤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이 볼링인으로서 이런 행사가 조금 더 더욱 더 많아지고 볼링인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행사가 조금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볼링 친 지 얼마 안 됐는데 오늘 이렇게 즐거운 게임을 하니까 진짜 재밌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볼링 진짜 열심히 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에바입니다. 제가 원래 레깅스를 엄청 좋아하는데요. <laughs> 이렇게 레깅스를 입고 볼링 대회를, 대회를 하니까 더 재밌고 색다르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비포 브랜드의 최예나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정말 너무 어, 파티처럼 정말 너무 잘 구성이 된 그런 어, 그 핀공 어, 이벤트에 초대를 받게 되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이 회에는 제가 더 어, 활약을 해서 더 재밌게 치, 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볼링을 정말 사랑하는 우리 핀공 서동원 대표님 덕에 이렇게 즐거운 자리, 정말 축제 같은 자리에 함께 참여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즐겁게 즐겼습니다. 앞으로 진짜 많은 분들이 더 관심 가져주시고 후원도 많이 많이 또 해주셔야 이런 재밌는 대회를 또 많이 열면서 또 이렇게 뭐 즐겁게 함께하는 시간들을 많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김혜나입니다. 아, 한 오 년 전까지 여기 서동원 대표님이랑 정말 재밌게 볼링을 쳤었는데 한동안 볼링을 못 쳤었어요. 근데 불러주셔서 너무 재밌게 쳤고, 아, 이런 행사 덕분에 다시 볼링에 대한 열정이 네, 타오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우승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배우 박진서입니다. 어, 오늘 너무 재밌게 볼링 잘 치고 가고요. 이렇게 좋은 기회 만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폴라리스 오피스 화이팅! 핀공 화이팅! 잇존 어페럴 화이팅!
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무가 유주원입니다. 오늘 어, 핀공 폴라리스 오피스 이 재밌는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너무 재밌었고요. 아쉽게 일 점 차이로 어, 졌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재밌게 게임하고 갑니다.
안녕하세요. 프로볼링협회와 경영자협회 국제이사 백운경이라고 합니다. 이런 어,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레깅스를 통해서 저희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새로운 계층에서 볼링을 칠 수 있는 영광의 자리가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니드메이드 대표 서동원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이렇게 저희 폴라리스 오피스 그리고 잇존 어페럴 그다음에 핀공이 함께 했는데요. 어, 우리 전 세계에서 처음으로 저희 시도하는 레깅스 볼링 페스티벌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좋고, 그리고 우리 폴라리스 오피스 우리 조성우 회장님, 우리 지준경 대표님 외 임원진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 말씀드리면서 다음에 또 즐거운 이색 대회로 어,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핀공 화이팅! 잇존 어페럴 화이팅!
폴라리스 오피스 화이팅!
폴라리스 오피스 화이팅! 폴라리스, 폴라리스, 오피스 폴라리스.